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독학으로 토익 만점을 받으면서 정리한 파트 오, 육의 문법 문제에 나오는 접속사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기 쉽게 표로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접속사는 크게 두 종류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문장에서 절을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로 만들어주는 품사절 접속사와 단어, 구, 절을 대등하게 연결해주는 연결 접속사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럼 품사절 접속사를 먼저 정리해 드릴게요. 품사절 접속사의 종류에는 지시사 that과 의문사, 복합 의문사, 그리고 기타 접속사가 있습니다. 품사절 접속사는 절을 품사로 만들면서 절에서 될 수 있는 품사가 있고 될 수 있는 품사에 따라서 접속사를 제외한 문장이 완전하거나 불완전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예문을 통해서 품사절 접속사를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접속사 that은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을 모두 만들 수 있고 절에서 명사나 부사가 될 수 있습니다. 명사절을 만들 때는 부사만 될 수 있고 부사로 쓰일 때는 완전한 문장이 오는데요. 목적어로 쓰이거나 앞에 명사를 설명해주는 수식어로 쓰일 때 that은 의미를 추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형용사절을 만들 때는 명사나 부사가 될 수 있고 명사로 쓰일 때는 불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다음 문장에서 that은 학생을 수식하는 형용사절로 쓰였는데요. that을 제외한 문장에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왔고 that은 앞에 수식하는 학생을 가리키면서 형용사절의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장소나 시간, 이유를 수식하는 형용사절로 쓰일 때 that은 완전한 문장이 오고 절 안에서 부사로 수식어 역할을 합니다. 부사절로 쓰일 때는 명사절을 만들 때와 마찬가지로 부사로 쓰여서 완전한 문장이 오고 의미를 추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접속사 what은 명사절로만 쓰이고 절 안에서 명사나 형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명사절을 만들 때 명사로 쓰이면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데요. 주어가 없는 절에서 주어 역할을 하면서 명사절을 만들 수 있고 목적어가 없는 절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면서 명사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형용사로 쓰이면 완전한 문장에서 주어로 쓰인 명사를 수식하거나 목적어로 쓰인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데요. 목적어를 수식할 경우 목적어가 앞에 오는 것을 참고해 주세요.
which와 who절은 명사절이나 형용사절을 만들 수 있고 절 안에서 명사나 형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명사로 쓰일 때는 불완전 문장이 오고 형용사로 쓰일 때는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when절과 where절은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을 모두 만들 수 있고 절 안에서 부사로만 쓰일 수 있습니다. how절과 why절은 명사절, 형용사절을 만들 수 있고 절 안에서 부사로만 쓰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사로만 쓰일 수 있는 접속사는 접속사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복합 의문사절은 형용사절은 만들 수 없고 명사절이나 부사절만 될 수 있습니다. whatever절과 whichever절은 절 안에서 명사나 형용사가 될 수 있고 whoever절은 일반 who절과 다르게 명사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whenever절과 wherever절, however절은 부사가 될 수 있습니다. 접속사가 절 안에서 명사로 쓰일 때는 불완전한 문장이 오고 접속사가 절 안에서 형용사나 부사로 쓰일 때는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접속사는 모두 부사절만 만들 수 있는데요. if절과 whether절만 명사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 절 안에서 부사로만 쓰여서 접속사 뒤에 완전한 문장만 오는데요. if절의 경우 whether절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명사절로 쓰일 때 동사의 목적어로만 쓰일 수 있는 것을 참고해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설명한 품사절 접속사를 이해하기 쉽게 정리한 표로 총정리를 해드릴게요. 명사로 쓰일 수 있는 접속사가 절을 만들 때는 접속사가 절 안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 오게 됩니다. 형용사로 쓰일 수 있는 접속사가 절을 만들 때는 접속사가 절 안에서 주어나 목적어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됩니다. 부사로 쓰일 수 있는 접속사가 절을 만들 때는 접속사가 절 안에서 수식어나 절의 의미를 추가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됩니다. that은 모든 품사절을 만들 수 있지만 형용사절은 불완전 문장만 될 수 있습니다. what은 명사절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치사 뒤에는 that과 if를 제외한 명사절만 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접속사를 생략할 수 있는 경우는 that 명사절이 목적어로 쓰일 때와 형용사절을 만드는 접속사가 목적어나 전치사 뒤에 쓰이는 역할을 할 때와 장소, 시간, 이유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이 올 때입니다. 그럼 이제 연결 접속사를 정리해 드릴게요.
연결 접속사는 한 단어로 이루어진 단일 접속사와 여러 단어들로 이루어진 세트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결 접속사는 단어, 구, 절을 연결하는데요. so와 for는 절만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일 접속사 중에서 and는 부사와 함께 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일 접속사 중에서 and는 복수 동사가 오고 all은 뒤에 나온 명사의 수일치를 시킵니다. 세트 접속사는 복수 동사가 오는 both A and B를 제외하고 B의 수일치를 시킵니다. 참고로 단일 접속사는 단어나 구, 절이 먼저 오기 때문에 문장 맨 앞에 올 수 없고 세트 접속사는 접속사가 먼저 오는 형태여서 문장의 맨 앞에 올 수 있습니다. 앞에서 제가 정리한 접속사 표를 PDF 파일로 받고 싶은 분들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부사절 접속사를 전치사와 접속 부사와 비교해서 정리하고 싶은 분들과 접속사를 포함한 문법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을 알고 싶은 분들은 다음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